3분이면 되는 뜨끈한 아침. 아침 굶지 않고 하루를 든든하게. 100인분 100봉지 홈쇼핑 빅히트 김선의 누룽지가 새롭게 다시 돌아왔다. 100% 국내산 우리 쌀만 사용. 김선의 누룽지 장인 특허받은 제조공법 적용. HACCP 인증설비. 가마솥에 눌러 만들듯 꽉 눌러서 수분기 날려 바삭바삭하게 제대로. 이젠 인삼향 그윽한 인삼 누룽지. 건강한 담백함 메밀 누룽지. 누룽지 전문가의 인삼 메밀 누룽지를 더해 색다른 맛. 누룽지 만드느라 힘들이지 마세요. 간편 소포장 한 봉지씩 초간편. 누룽지 한 그릇 겨우 400원 꼴. 100인분 100봉 이 모두가 39,800원. 취향에 따라 인삼 누룽지, 메밀 누룽지까지 더해 다 가져가세요. 눈코 뜰 수 없는 아침 시간 딱 3분 투자로 아침 식사 초스피드. 늦게 온 자녀, 남편에게도 뜨끈하게 누룽지 탕수육, 누룽지 백숙, 누룽지 라면, 누룽지 건강죽, 멋진 요리도 되는 누룽지. 하나, 3분 만에 근사한 한 끼. 쫄쫄 굶는 아침 노. 3분 만에 누룽지 한 그릇 뚝딱. 아빠도 엄마도 아이도 어르신도 온 가족 모두 누룽지로 건강하게. 김선애 누룽지 장인의 특허 제조 공법. 가마솥에 눌러 만들듯 꽉 눌러서 수분기 날려 바삭바삭하게 제대로. 둘째, 누룽지도 요리가 된다. 누룽지 탕수육, 누룽지 라면, 누룽지 야채죽, 인삼 누룽지로는 백숙과 함께, 메밀 누룽지로는 다이어트 한 끼. 100인분에 인삼, 메밀 누룽지까지 더하면 더 다양하게 건강하게. 셋째, 누룽지 한 그릇 단돈 400원꼴. 큰 포장 누룽지 금방 녹지고 짠내나고 다 못 드셨죠? 하나하나 소포장 100인분 100봉 한 봉지가 겨우 400원꼴. 바쁜 아침 굶지 말고 누룽지 한 그릇. 연로하신 부모님 뜨끈한 누룽지로 건강하게. 공부하는 자녀를 위한 간식.
기름기, 설탕, 소금 전혀 없으니까 다이어트 간식으로 good! 인삼향 가득 인삼 누룽지, 건강한 메밀 누룽지까지 별미. 100인분 100봉 기적 저가 39,800원, 39,800원. 딱 10,000원만 더 하시면 몸에 좋은 스페셜 누룽지, 인삼 누룽지, 메밀 누룽지 무려 15봉에 15봉, 총 30봉 더 받아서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바쁜 아침 속부터 건강하게, 어린이 청소년들의 건강 한 끼. 밥이 똑 떨어져도 누룽지로 해결. 누룽지 한 끼 단돈 400원 꼴. 프리미엄 인삼 누룽지, 메밀 누룽지까지 다 즐겨보세요.